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스팅어 일 세대 이륜의 삼 점 삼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출시 당시 최고 상위 트림의 GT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이 차량 최초 출고가 십칠 년 구월 달 최초 등록을 했고요. 십팔 년형으로 출시가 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삼 점 삼 배기량을 채택하고 있고요. 가솔린입니다. 전륜 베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바디 색상은 판데라메탈 그레이 색상을 채택하고 있고요. 십팔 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네, 스팅어 이 차량 팔 단 미션을 채택하고 있고 연비는 리터당 팔 점 팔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는 스포츠형 세단 차량입니다. 자, 한번 둘러보시고요. 이 차량에 채택된 옵션과 사고 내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지만 아쉽게도 외판이 세 개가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사고 부위는 왼쪽 조수석 쪽의 앞문과 뒷문, 마지막 C필러입니다. 조수석 쪽의 앞문과 뒷문은 크게 상관이 없는 단순 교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쉽게도 조수석 쪽 펜더 교환은 C필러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은 꺼림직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정확히 알고 구매하신다면 아무 문제 없는 차량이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네, 보험 이력을 보면 두 건의 사고 내역 중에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에 부품 가격으로만 백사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갔던 차량입니다. 화면에 정비 이력 상세 조회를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팅어 옵션 체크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량 상태 체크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전면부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라이트 부분 약간의 스톤 칩 현상이 보이는 부분이지만 크게 눈에 띄게 있는 데미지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전차주분께서 아래쪽에 프론트 스포일러를 장착해 놓으신 모습 확인이 됩니다. 자, 하단 범퍼 하단 쪽에 보면 크롬 몰딩이 보이는데요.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요. 앞에 그릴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앞쪽 본닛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본닛 상태는 약간의 돌팀 현상, 스톤 칩이 확인이 됩니다만 멀리서 봤을 때는 인지가 잘 안되는 조그마한 상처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될 듯 싶고요. 자, 운전석 쪽 라이트 역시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지만 약간의 스톤 칩들은 보이는 상태입니다. 프론트 스포일러도 확인이 되고요. 자, 이 차량은 전차주께서 기본 휠에다가 홀로그램 테이프를 장착해 놓은 상태인데요. 약간의 데미지들은 보이는 상태 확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유리 쪽 데미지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약간의 돌팀 상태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크롬 몰딩 사이드미러 확인하시고 계시고요. 상태 깨끗합니다. 썬팅 부분도 상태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시고요. 도어 쪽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뒷바퀴입니다. 휠 상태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요. 약간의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은 미세하게 있는 부분이라서 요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레이드는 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이 됩니다. 자, C필러 쪽 확인하고 계시고요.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하고 뒤쪽에 듀얼 머플러가 확인이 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 몰딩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는데요. 특별하게 데미지 있는 모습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쪽 확인하고 있습니다. 옵션 체크해 봐드린 대로 파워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는 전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이렇게 트렁크 시트를 준비해 놓으셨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래쪽에는 언더 트레이가 마련이 돼 있어서 수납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 아무 잡소리 없이 깨끗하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뒤쪽 열선도 확인해 봐 드려야 되겠죠? 네, 뒤쪽 열선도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됩니다. 아, 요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리어 스포일러를 장착하셨는데 약간의 데미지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조수석 쪽 앞쪽 문과 뒤쪽 문이 교환이 됐고, 아울러서 C필러와 연결되어 있는 뒤쪽 조수석 펜더가 교환이 된 상태입니다. 뒤쪽 펜더 쪽 교환된 상태를 확인시켜 드리려고 트렁크 문 쪽으로 와봤습니다. 보통은 실내 커버를 이렇게 탈거한 다음에 안쪽을 이렇게 보시면 교환이 됐는지 여부가 확인이 되는데, 이쪽 보이시나요? 안쪽에 철판에 실링들이 약간은 깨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셔야 되겠죠? 확인시켜 드립니다. 네, 이렇게 일반적으로 스포 자국이라고 해서 이렇게 로보트가 접합하면서 찍은 모습들이 보여져 있는 게 일반적인데, 이쪽 하단 부분에 보면 그런 부분이 없이 스포 자국이 전부 다 사라진 모습 확인이 되십니다. 자, 아마 네, 스포 부분이 없는 부분이 교환이 된 부분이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도장까지는 깨끗하게 마무리가 된 모습이어서 사고는 있습니다만, 교환은 있습니다만 운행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서는 선정된 매물의 정확한 사고 유무와 상태 체크를 정확하게 고지함으로써 고객님들께서 올바르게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 체크해 봐 드렸고요. 자, 펜더 쪽을 확인시켜 드렸다면, 자, 문 쪽도 교환이 됐을 텐데 이 부분 확인하셔야 되겠죠. 안쪽에 나사 각 테두리가 약간 벗겨진 모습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 또한 교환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아울러서 앞쪽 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문도 보시게 되면 나사 테두리가 약간 흠집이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부분도 확인하셔서 교환이 됐었던 상황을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교환된 펜더지만 현재 상태는 깔끔하게 정비된 상태라서 특별한 데미지 또는 스크래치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쪽 뒷바퀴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어 있고요. 자, 문 쪽도 역시 깨끗한 상태고요. 썬팅 역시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됩니다.
자, 조수석 쪽 사이드미러 상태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앞문 쪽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 앞바퀴는 약간의 데미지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자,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차량 상태 체크를 마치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상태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 상태 썬팅 안쪽에서 봤을 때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요. 도어 트림도 리얼 스티치가 들어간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사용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버튼 상태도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는 다소 노후화된 상태 확인이 되고요. 시트 상태는 약간의 주름이 있을 뿐 큰 데미지는 없는 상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 하단에 보면 약간의 까짐이 보이네요. 뒷주머니 후크에 데미지가 있는 상태가 아닌가 짐작이 됩니다. 자, 핸들 상태는 깨끗하게 양호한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서 차량 엔진 상태 체크해 봐 드릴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어떻습니까? 엔진 소음 깨끗하지 않습니까? 엔진 상태를 점검할 때에는 이와 같이 클러스터 안쪽에 알피엠 바늘이 요동을 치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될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 아무 문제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요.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클러스터 또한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됩니다. 네, 핸들 뒤쪽에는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룸미러 쪽에는 기아 서비스 센터와 직접 연결할 수 있는 버튼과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인포테인먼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엑셀레터를 한번 밟아봤어요. 우선 차량 소음 상태 확인을 해봐 드리고요. 진동이나 이런 부분 특별하게 문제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영상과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고요. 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아래쪽 버튼들도 특별하게 데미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네, 뒤쪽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뒤쪽 상태의 문 트림 쪽, 도어 트림 쪽에는 어, 각종 버튼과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뭐 스티치 외장 가죽에다가 일반 부드러운 플라스틱 재질의 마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간 고급스러운 가죽의 리얼 스티치가 확인이 되고요.
아래쪽에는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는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앉아봤습니다. 어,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 헤드룸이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먼저 확인을 해드리면 어, 보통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헤드룸이 공간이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의 헤드룸은 다소 작은 오 센티미터 정도의 헤드룸 공간이 있고요. legroom은 좀 다소 헤드룸에 비해서 좀 넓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legroom이 확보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armrest 상태도 확인해 보니까 특별하게 고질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됩니다. 네, 오늘 이 차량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기아스팅어 삼 점 삼 터보 GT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최초 출고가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최초 출고가 됐고요. 십팔 년형으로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없지만 단순 교환 두 곳, 유사고성 한 곳, 이렇게 상태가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조수석 쪽 앞쪽과 뒤쪽 문이 교환이 된 상태고요. C필러를 절단해서 조수석 쪽 펜더를 교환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는 주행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지만 여러분들의 매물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고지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 최초 출고가 사천팔백팔십만 원에서 현재 시세 기준으로 보면 동일 십팔 년식 무사고 기준으로 사만 킬로미터에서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매물들을 볼 때 이천삼백칠십만 원에서 이천팔백 선에 거래되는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 단순 교환 두 건과 유사고 건 한 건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차량 가격은 다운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가 제시한 가격 신차가 사천사백팔십만 원에 사십사 퍼센트인 이천백구십만 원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시한 가격은 고정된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에 보면 더보기를 통해서 변경된 가격을 확인하시고 문의 전화 주시면 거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연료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으로 좋은 차량을 알려드리는 연료가 되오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